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이누야샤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 게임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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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억의 게임이에요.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게임은 아주 간단한 게임이에요. 일단 저는 개고수니까 노멀로 시작할게요. 저는 저를 닮은 셋쇼마루를 하겠습니다. 개굿. 이 게임은 일단 보면서 하도록 하죠. 앞으로 무빙 했다가 이거 했다가 공격했다가 뒤로. 제가 고른 카드대로 그대로 움직이는 게임이에요. 이해 가시죠? 저 이제 뒤로 가겠죠? 네, 뭐 이런 간단한 게임입니다. 이렇게 뭐 상대방이 가영이네요. 가영이 맞나 저거 이름? 어쨌든 죽이면 돼요. 자, 누가 이기나 해보자. 요걸로 해야겠어. 그 다음에 이걸로 한번. 아, 망했다. 아! 아! 얘 왜 안 움직여? 아, 잠깐만. 뒤로 갔다가 회복했다가 방어. 어씨. 회복. 어씨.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밑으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이거. 아, 이 새끼. 아, 저 내 수를 다 읽고 있는 것 같아. 아, 뭐 1단계부터 이렇게 힘들어. 아이씨. 위로 갈게요. 넌 죽었다, 씨. 앞으로 갔다가 이거 진짜 꼭 맞을 거야. 아, 망했다. 뭐지? 아, 제대로 해야겠다. 안 되겠다. 봐줬더니 안 되겠네. 봐줬더니 이 새끼가 깝죠? 아.
괜찮아. 둘 다 100백이야. 괜찮아. 앞으로 갔다가 이거 썼다가 이거 썼다가 회복. 아, 못하네. 그래, 때려 때려. 나도 때려줄게. 어? 그렇지. 아, 무승부. 아, 뭐 1단계가 뭐야. 잠깐만. 야, 캐릭터 바꿔. 나락. 너로 정했다, 나락. 이누야샤 보셨나요? 저는 잘 안 봐가지고 잘 안 보는데 캐릭터 이름은 대충 알아. 아, 이거 걸려면은 데미지 70인데 60인가? 60이구나. 일단은 회복했다가 이거 썼다가 방어. 안 움직이겠지? 설마? 움직이지 마. 오케이, 맞았다. 데미지 60! 나이스. 일단은 제가 이득. 일단은 빠져가지고 회복해야겠어. 어? 이 새끼 내 수를 읽었네? 컴퓨터. 와, 컴퓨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이거 쓰고 위로 빠져. 헐. 어, 잡았네? 이야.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깨면은 이렇게 카드를 한 장씩, 스킬을 한 장씩 이제 얻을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얻은 거는 뭔 스킬인지 모르겠는데 나도 처음 봤어. 이건 뭐지? 어쨌든 이따가 뭐 한번 써볼게요. 야, 이 새끼야, 데미지 20 갖고 되겠니, 이 새끼야. 60은 받아야지, 이 새끼가. 자, 앞으로 갔다 회복했다가 저거 뭐야? 아니지. 회복? 아니, 잠깐만. 어떻게 할까? 앞으로 가서 회복한 다음에 이거 쓸게요. 그렇지. 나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어. 회복했다가 아! 말도 안 돼. 잠깐만. 회복했다가 위로 올라올라나? 아, 잠깐만. 아, 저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컴퓨터 수를 못 읽겠어. 이거 하면 100% 맞을 것 같아. 이거 하고 이걸로 됐어.
오케이, 일단 맞았고. 저 맞으면 끝난다. 제발. 야, 이거지, 이 새끼야. 어디서 나락한테 깝쳐. 나락, 나락, 나라크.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무빙. 이 카드가 정말 좋은 거예요. 앞으로 두 칸을 가는 스킬인데 이거 한번 써볼게요. 네, 이럴 줄 알았지. 나랑 겹치죠, 이렇게 하면. 와, 데미지 80이야. 와, 나 이런 스킬 처음 봤어. 뭐야, 이거? 이렇게 해도 이기겠는데? 이겼다. 와, 말도 안 돼. 이 스킬 뭐지? 쟤 저거 이름 뭐죠? 이 여자? 이거 뒤로 두 칸 가는 거. 이거, 와, 대박이네, 이 스킬. 이거, 아, 이거 이름, 여자 이름 뭐였더라? 까먹었다. 아, 저거. 아, 망했다. 아, 근데 마나가 100이나 들어. 아, 이 새끼가. 뒤로 두 칸 빠지고. 내 그럴 줄 알았어, 이 새끼야. 동료파! 자, 저는 어떻게 할까? 제가 뒤로 빠질라나? 앞으로 가서, 아니야. 앞으로 두 칸 가서 아니야. 이거 쓰고 회복. 아! 망했다. 헐, 데미지 50. 헐, 망했다. 와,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쓰고 뒤로 빠져서 회복. 아, 안 돼! 야, 이 새끼야. 와, 이거 한방 싸움은 아닌가? 어쩌지? 괜찮아. 일단 앞으로 가서. 아니야. 회복. 어떻게 해야 되지? 제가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네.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한번 써보자. 자, 가보자. 헐. 생각지 못한 변수인데? 저 데미지 15야. 5 남어. 나 피 5 남어. 헐, 말도 안 돼. 와, 이거 어떻게.
와, 잠깐만요. 이거 앞으로 갔다가 이렇게 할게요. 일단 졌다. 아, 이거 컴퓨터 이거 잠깐만 해킹했어. 내 컴퓨터 해킹했어. 컴퓨터 말도 안 돼. 이거 어떻게 알아? 저거 왜 따라와 저거를. <laughs> 말도 안 되네. 말 같은 소리 해야지 이거. 와, 이거 앞으로 안 와. 그리고 아, 이거 걸리면은 끝인데. 아, 일단 회복. 앞으로 두 칸 가서. 아, 잠깐만. 아, 그래. 아니. 아니, 잠깐만요. 회복. 앞으로 한 칸, 뒤로 한 칸 간 다음에 이거. 오케이, 이거 100% 맞았다. 제 데미지 15 맞았고. 그렇지. 아, 쟤 가드 썼네. 아, 이 새끼가 가드를 써. 야비한 새끼. 응? 한 방을 노린다. 한 방 노릴게요. 안 되겠. 아, 왜 따라와? 아, 잠깐, 이건 말도 안 돼. 이거 컴퓨터 이거 내가 뭐 하는지 다 알고 있는 것 같아. 말도 안 돼. <laughs> 진짜. 어? 나 가드. 넌 되졌다. 너 이 새끼. 이거, 넌 끝났어, 새끼야. 아! 진짜 이거 버그 썼다, 이거. 컴퓨터 버그 썼습니다. 신고합니다. 컴퓨터 이거 지금 경찰서 신고합니다. 아, 뭐야, 이게. 아, 졸라. <laughs> 아, 나 가만히 있어야겠다. 아, 졸라 어렵네, 이거. 회복했다가 왠지 앞으로 올 것 같아. 그러면은 나도 앞으로 가서 이거 쓴 다음에 뒤로 아, 못하네. 이럴 줄 알았어. 앞으로 왔네. 그러면 바로 이거 써버리기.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전 앞으로 두 칸 가서 이거 위로 도망가. 오케이. 아! 망했다.
와, 너무 어려워. 저거 어떻게 잡아야 되지? 초반에 이거를 쓰지 말아야겠다. 이 스킬을 쓰지 말아야겠어요. 너무 마나 낭비야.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하면 앞으로 갔다가 이거 쓰고 뒤로 빠질게요. 아니, 회복. 와, 왜 밑으로 가지? 와, 말도 안 돼. 이렇게. 오케이, 맞았고. 아, 뭐야? 아, 오질나게 어렵네, 진짜. 캐릭터 바꿀 수 있나? 하, 심각하게 어려운데? 나도 밑으로 갔다가 앞으로 두 칸. 그러면은 그래. 저기 있으니까 이렇게? 왜 또 위로 가? 말이 안 되는데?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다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저거? 컴퓨터? 그렇지 않나요? 말이 안... 오케이. 한 방 먹였다, 드디어. 드디어 한 방 먹였네, 씨. 아! 아! 와, 이거 어쩌지? 망한 것 같은데? 밑으로 갔다가, 아, 어떻게 해야 돼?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날 따라와! 어? 어? 이 나르아크! <laughs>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이 새끼야. 어? 와, 이거 엄청 좋은 거야. 와, 이거 60 채워줘요. 개꿀? 개꿀 아이템 획득했습니다, 지금. 어? 뭐야, 왜 못 써, 근데? 어? 에너지업, 힐.
아, 왜 앞으로 안 오냐? 마지막은 이누야샤가 마지막 상대네요. 자, 뒤로 갔다가 힐, 방어. 오케이, 피했고. 설마 저 힐이 P60을 채워준다는 건가? 어? 아, 힐이구나. 아, 뭐야. 난 또 마나 60 채워주는 줄 알았네. 힐도 좋지 뭐. 근데 마나 60을 쓰는 대신에 <laughs> 어? 그거네. 에이. 이거 회복. 내 앞으로 올 줄 알아. 아, 뭐야? 뭐야? 아, 뭐, 나, 아, 아! 이거 아닌데. 아, 이거 진 거 같은데. 아, 죽으면 다른 캐릭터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오케이. 아! 아, 그걸 또 피해버리네. 잠깐만, 나한테 힐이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힐을 써. 오케이, 마나 소비 오지고. 힐? 오케이. 피 40 채워주네. 아, 일단 다 채워야 돼, 일단. 싸우기 전에. 오케이, 쉴드. 밑으로. 자, 위로 올라갔다가 이거 한번 써주고 힐. 오케이, 걸렸다. 헐! 피 5 남았다. 어떡하지? 앞으로 두 칸. 방어. 살았다.
와, 이거 어쩌지? 피 5 남았는데? 이거 힐. 그렇지. 나한테 힐이 있었어. 오케이, 피하고. 힐? 개꿀? 아, 힐 개사기. 개사기 14기 완전 사기. 앞으로 가서 이거 한번 쓰고. 오케이. 아, 뭐야. 뭐야. 아, 힐 앞으로 가서 이거 쓰고. 아! 망했다. 아씨. 어쩌지? 밑으로 힐 방어. 오케이. 마지막 대결이라 치열. 지금 너무, 와, 막상막하야, 막상막하. 제가 어떤 동작을 할까? 아, 일단 회복부터 해야 돼. 오케이, 피했다. 힐. 에, 도박. 앞으로 왔다. 나도 공격. 아? 아, 쉴드 쳤네. 오케이. 씨, 진짜 말도 안 돼. 앞으로 가서 이거 쓰고 뒤로 빠져. 피해주고 이거 쓴다. 10 남았다. 앞으로 두 칸. 왠지 밑으로 왠지 앞이나 뒤로 움직일 것 같아. 이거 한번 써줘. 그렇지. 걸렸다. 100%다 이거. 아! 하, 새끼 이거 끈질긴데?
걸렸다 이거. 내가 이겼어 임마. 나라크! 이누야샤 나의 승리다. 네, 모든 스테이지 all clear 했습니다. 와, 이거 힘드네. 다른 캐릭터도 있을 텐데. 뭐 이누야샤 가, 이 일본 이름으로 돼 있나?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 카고메? 카고? 상고 미로쿠? 맞나? 이름이 원래 이래? 세쇼마루. 이게 뭐야? 나라쿠. 나라쿠네 이름이. 나라쿠. 코가. 이거는 카루라? 다른 애들 스킬 좀 볼까? 가영이 스킬 좀 보자. 아약. 아, 뭐야, 뒤로 볼까? 에라이 새끼야. 뭐지? 아이고, 예, 어쨌든 예, 오늘 이누야샤 카드게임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all clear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만능나락.